오랜만에 언박싱 영상 찍으려고 카메라 켰어요. 그동안 바빠가지고 언박싱을 제대로 거의 못하고 재료를 바로바로 쓰느라 오랜만에 언박싱 영상을 찍습니다. 오늘 구매한 거는요, 템버린즈의 핸드크림입니다. 템버린즈는 많이 들어보기는 하고 궁금해 했었는데 망설이다가 구매는 이번에 처음 해봤거든요. 그래서 템버린즈 공홈에서 구매를 했고요. 포장은 이렇게 간단하게 옵니다. <clears throat> 요거는 보니까 향수 샘플로 주신 것 같아요. 요겁니다. 화이트 다즐링? 요런 향수 샘플인데요. 요렇게 아주 귀엽게 미니어처 향수가 <clears throat> 같이 사은품으로 왔습니다. 향은 잘 나진 않는데요. 생각보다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거 본품. 요게 제가 알기로는 이름이 버가샌달이라는 제품인 것 같은데, 네, 맞습니다. 버가샌달 용량은 30ml입니다.
요거 초반에 어떻게 쓰는지 모르시는 분이 되게 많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사용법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지그시 눌러주면은 용량이 조금씩 크림이 나온다고 합니다. 저는 향도 향인데 향을 가늠을 못하잖아요. 근데 이 케이스가 너무 예뻐가지고 샀어요. 향도 호불호가 크게 갈리지 않는 것 같아가지고 구매를 해봤는데요. 한번 열어볼게요. 이렇게 간단하게 위에서 아래로 뽑는. 여기 버가 샌들이라고 적혀있고 뒤에는 템버린즈의 공식 마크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눌러서 쓰는 것 같긴 하거든요. 조금씩 나옵니다. 향 되게 좋아요. 여성스러우면서 조금 고급스러운 향? 요거 향이 되게 마음에 드네요. 그래서 요거 손님들 오일링 해드리고 저도 쓰고 가끔 이제 저는 오일 마무리로 서비스를 이렇게 해드리고 핸드크림은 달라고 하시는 분들만 다 <clears throat> 발라드리거든요. 그래서 요거 원하신다고 하시면은 같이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요거 소품으로도 쓰려고 샀거든요. 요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많이 잡고 사진 많이 찍으시잖아요. 그래서 약간 촬영 소품용으로도 산 느낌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템버린즈 핸드크림 언박싱 끝! 오늘 점심은 옆집에서 요런 주먹밥을 주셨어요. 그래서 이거 주먹밥이랑 옆집에 커피 드리려고 두 잔 샀는데 한 잔만 드시겠다고 하셔가지고 제가 이걸 먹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렇게 먹을 것 같습니다. 제가 그동안은 재료를 거의 사지 않아서 언박싱 할 게 없었는데요. 이거는 스와입니다. 스와도 많이 산 건 아니고 몇 가지만 샀습니다. 구매처는 포도네일입니다. 이렇게 V컷 위주로 샀고요. 요거는 제가 두 개 남은 줄 알았는데 요거 플랫백, 딜라이트 라벤더였나? 그 컬러예요. 그거 하나를 구매를 했네요. 두 개 한 줄 알았는데 하나만 했나봐요. 그리고 평스톤에 요 컬러가 되게 예쁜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신상으로 나왔다고 해가지고 이렇게 세 가지가 신상 컬러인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 요건 딜라이트 계열의 피치랑 하늘색보단 조금 진한 계열, 그리고 약간 아이보리 레몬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 한 가지씩 SS12 사이즈를 구매했고요.
그다음에 같은 컬러 계열로 그 V컷 stone을 샀습니다. 요거 사이즈는 29 사이즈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샀고요. 요것도 같은 계열로 29 사이즈인데 요거는 색깔이 rose 어쩌고저쩌고였는데 상단에 있던 컬러예요. 요거는 29 사이즈랑 24 사이즈 이렇게 구매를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소아 구매한 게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구매처는 캔디스톤이고요. 요것도 별거 없는 소소한 언박싱입니다. 이거는 서비스로 주신 화일, 그다음에 참을 샀어요. 그래서 원형 프레임 참을 샀고요. 파츠 이렇게 세 가지 rose gold, 실버, 골드 색상 샀고 비슷한 계열로 요거 실버랑 골드 샀습니다. 그리고 요거 별 파츠 귀여워가지고 다음 달 아트에 한번 넣어볼까 하고 구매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요거 약간 데이지 꽃인데요. 색상은 두 가지, 피치랑 화이트 컬러를 산 것 같고요. 생각보다 조금 크기가 있네요. 저는 약간 정말 초미니 사이즈인 줄 알았는데 그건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요렇게 샀고, 그리고 요거는 곰돌이입니다. 그래서 곰돌이 파츠를 샀는데 요런 반짝거리는 곰돌이거든요. 초점이 안 맞네. 요런 건데 <laughs> 생각보다 뒤에가 완전 그냥 글리터를 막 넣고 굳힌 것 같은, 몰드에다가 굳힌 것 같은 그런 느낌이네요. 이 정도면 몰드만 있으면 저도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 말이죠. 그리고 웃긴 거는 이 테두리에 이 글리터가 다 튀어나와 있습니다. 요거는 한번 화일로 갈아내고 시술할 때 붙여야 될 것 같아요. 뭐죠? 굉장히 좀 난감한데. 아무튼 요렇게 해서 구매를 했습니다. 별거 없는 언박싱 끝!
택배 온 게 있어서 뜯어볼게요. 별건 없고요. 저희가 지금 이달의 아트 하는 게 있는데 이게 재료가 다 썩어가지고 그걸 추가로 좀 주문을 했습니다. 요거는 공병이고요. 제가 기존에 그 세리오에서 요거 공병 받아서 여기다가 넣어서 큐티클 리무버를 여기다 넣어서 썼었는데 이게 좀 시간이 지나니까 이 뚜껑 부분이 좀 약해지면서 깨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요거를 추가로 구매를 했습니다. 여기다 옮겨서 사용하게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 볼참 체인 다 써가지고 구매를 했고요. 그리고 지금 요거 지금 조약돌 파츠라고 하나요? 약간 얼음덩어리 파츠인데 요게 지금 저희 이달의 아트에서 굉장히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추가로 주문을 했고요. 지금 원래 컬러는 이 컬러로 지금 나가고 있는데 다른 컬러도 궁금해서 사봤고요. 다른 컬러에도 잘 어울릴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추가로 주문을 해봤습니다. 요거 색상을 이제 알았으니까 추가로 몇 개 더 주문을 하게 될 것 같아요. 요게 지금 제가 기존에 갖고 있던 컬러가 어떤 컬러인지 모르겠어서 주문을 많이 못 하겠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기존에 있던 거인 것 같은 거를 주문을 한 게 맞게 와가지고 이거는 추가로 주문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네 가지. 그리고 요거는 다음 달 아트에 한번 넣어보려고 구매를 했습니다. 요거는 약간 좀 녹아내리는 하트? 이런 건데 귀여워가지고 한번 다음 달 아트에 넣으면 재밌을 것 같아가지고 구매를 했습니다. 컬러는 실버랑 골드 이렇게 구매를 했습니다. 네, 별거 없는 <laughs> 언박싱 끝! 그동안 너무 바빠가지고 유튜브 할 영상을 하나도 못 찍다가 오늘 조금 비도 오고 오전엔 좀 한가해가지고 컴퓨터를 켰어요. 제가 작년에 그 JLPT 시험을 봤는데요. 난이도는 제일 아래 단계였고 12월에 다시 한 단계 이제 높여가지고 시험을 준비하다가 가게 오픈을 하면서 시험에 응시를 못했거든요. 그래서 올해 이제 7월에 시험을 보려고 방금 이제 접수를 했습니다. 접수 마감일이 얼마 남지 않아서 했고요. 응시할 난이도는 N4입니다. 그래서 금액은 45,000원에 접수를 했고요. JLPT는 1년에 2번밖에 시험을 보지 않아서 공부를 바짝 해서 합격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요즘 날씨가 풀리니까 네일 하시는 분들도 늘고 손님도 점점 늘어가지고 좀 너무 바빠서 공부를 제대로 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최선을 다해봐야 될 것 같아요. 비가 오늘 조금만 오고 그친다고 했는데 엄청 많이 오네요. 어쨌든 이렇게 해서 접수를 마쳤습니다.
지금 시간이 남아서 이달의 아트를 잠깐 만들어 봤거든요. 5개밖에 못 만들긴 했는데 지금 이 날짜가 이제 달의 3분의 1이 지났어요. 그래서 지금부터 만들어야지 말일에 거의 맞춰서 이제 아트를 다 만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조금씩 만들어 놓고 저는 달에 한 30개에서 40개 정도 내는 것 같아요. 적게 내면은 30, 40개까지는 못 내고 30개 안팎으로 낸 날도 있는 것 같아요. 어쨌든 5개를 만들어 봤고요. 우선은 제가 아트를 어떻게 만드냐면 대충 이렇게 하고 싶은 아트를 대충 그려놓고 이제 생각한 색감 같은 거를 꺼내놓긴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꺼내놓고 이제 아트에 올려보고, 제가 원래는 이 파츠를 쓰고 싶어가지고 이 밑에 파우더 처리를 하면 어떨까 하고 이제 파우더라고 써놨는데 막상 보니까 안 어울릴 것 같아가지고 그냥 이렇게 블랙 바탕으로 해서 이렇게 파츠를 올려놨거든요. 이런 식으로. 약간 좀 휘갈긴 느낌으로 바탕을 깔아놓고 그 위에다가 이렇게 하트 파츠를 좀 빈티지한 느낌으로 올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구상을 해놔도 중간중간에 이제 색깔이 바뀌거나 파츠가 바뀌거나 이제 질감 처리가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이렇게 그림은 대충 이제 시안을 만들어 놓고 이렇게 이제 색깔을 맞춰보면서 아트를 만듭니다. 그래서 이제 아트를 다 만들면은 여기다가 이제 이달의 아트 1번 해가지고 여기 어떤 거를 썼는지 이렇게 다 적어놔요. 안 그러면 나중에 제가 못 찾는 일이 생길 수도 있거든요. 간혹 가다가 컬러가 진짜 헷갈릴 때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꼭 기재를 해놔야 됩니다. 그렇게 해서 이렇게 5개 정도를 만들어 봤고요. 다음에 시간 날 때 또 만들어 봐야 될 것 같아요. 정리하겠습니다. 정리하기 전에 한 가지 더 작업하는 게 있는데 이렇게 아트를 5개 단위로 만들고 사진을 꼭 찍어놔요. 이런 식으로 기록을 남겨둡니다.